하나만 더 하면 돼요, 이제. 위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될 때까지 해야죠. 될 때까지 해야죠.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면은 한 3년? <laughs> 함께 노래를 불러봐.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유.
네.
아, 맞습니다. 오, 오, 도진 PD.
<laughs>
역시 사람은 본업을 해야 됩니다.
아, 노래 영상이 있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불렀던 노래 영상?
하지 마요. 아무 때고 재밍 들어와. 제일 먼저 네가 클릭한 영상.
네, 음치는 아니세요. 음치 아니시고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어요. 노래하기 전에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하면 되게 좋아요.
네.
가슴이 다 위로 올라가듯이 숨을 가득 들이마시세요. 손을 쭉 펴시면서 위로 들면서 뱉으면서 두 등이 마주듯이 후 뱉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동작이 있는데 이 동작은 따라해 보셔야 돼요. 광대뼈를 이렇게 위로 올리고 잘 안 되죠? 네.
안 풀려요, 혀에.
이거를 가끔 집에서 혼자 있을 때 밖에서 하면은 이상해 보일 수 있으니까요. <laughs> 이거를 그 다음에 뚜루 해볼 거예요. 그 느낌을 가지고 시작.
네.
쭉 갈게요. 웃으세요. 좋아요. 됐어요. 자, 거기가 무슨 의미예요? 아자, 그 전에 거, 그 전에 거. 채희 씨는 D까지 충분히 낼 수 있는 고음을 잘 낼 수 있는 소프라노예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처음 들어본 소리인데, 와, 진짜 더워요.
하나만 <laughs> 더 하면 돼요, 이제. 이번에는 사이렌 소리예요. 위 이렇게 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이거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요.
어렵다. 네.
다음 거 그러면 이번에는 해볼게요. 올라가서 보니까 턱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자기 손으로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방향은 좀 알겠죠?
네.
자, 이제 편하게 그냥 노래를 해볼 거예요. 한번 처음에 들어가 주세요.
쓸쓸한 달빛 아래
네, 좋아요.
내 그림자 하나
하나 생기거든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 이거 아니에요. 이거 분명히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이거 다른 노래에도 적용해야 하면 되게 좋은 팁이 있는데, 아, 이거 정말 너무 비싼 팁인데 이렇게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배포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모음으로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으아 이아 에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아, 네. 으아이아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네.
처음 내려가세요.
내려가.
내려가시고 숨 마시고 참았다가 올라서
으아이아에.
대신 보내줘야 돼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멈췄다가 들어온 다음에 멈춰
에이야 에이야
한 번 더. 아니요, 이런 식으로 될 때까지 해야죠. <laughs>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네, 음악 선생님이 성악을 넌 꼭 해야 한다. <laughs> 예.
아, 정말요? 고3 때?
고3 때 성악하고 싶으면 수업 끝나고 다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저한테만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저희 반에서는. 다른 반에 한 3, 4명씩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때요? 성악을 처음 배우는 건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아주 아주 요만큼 붙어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이런 분을 모셔보면은.
<laughs> 사실 뭐 전문적으로 배우면 말할 게 끝도 없죠. 예. 처음 성악을 배우는 거니까 아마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막 너무 많은 거를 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더 이상은 뭐 깊게는 안 갈 것 같아요.
맞아요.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힘이 자꾸 들어갔어요. 퍼플씩 했는데 예.
감사합니다.
이거 자, 이제 이렇게 노래 한번 해볼 거예요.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어때요? 지금 이거 어때요? 그만큼 여기 이를 벌려야 되는 거예요. 이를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
쓸쓸한 달빛 아래
반 줄여서 나 슬퍼
슬퍼도 살아야 하네.
공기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그 시원한 공기가 들어오는 걸 느끼면서 한번 해봐요.
이 삶이라고 나야 알 텐데
좀 더 살짝 녹음해주세요. 그렇죠?
말해주길. 아, 진짜 노래 너무 못해.
수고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면은 한 3년? <laughs> 이 삶이 다 하고 나야 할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 말해주기. 아, 수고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지금 발성은 아무래도 좀 더 가요 발성이니까 그쪽으로 부르는 게 편하죠. 한번 그렇게 한번 불러볼래요? 내질러 보실래요? 시원하게?
제가요?
락커 버전으로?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이게 훨씬 더 입이 벌어져. <laughs> 가세요, 가세요.
나가고 슬퍼하느니 나 슬픔까지도 우리가 사랑했다. 말해주길. 뭘 자꾸 박수 쳐줘요.
와. 이렇게 촬영을 해본 건 처음이어서요. 너무 신선하고 재밌었고요. 또 채희 씨가 처음 성악 레슨을 받아보는 건데 너무 잘 따라해 주시고 또 열심히 해주셔서 저도 너무 고맙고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활동하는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소프라노 송난영이었습니다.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처음에 그냥 1화 때 제가 막 노래 받아서 불렀던 것보다 오늘은 진짜 솔직히 조금 더 훨씬 더 재밌게 노래를 배웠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듣는 여러분들의 귀에선 피가 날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재밌었어요. <laughs> 그게 약간 자존심 상하네. 이 PD들아. <laughs> 저는 노래를 부르는 것과 조금 더 많이 친해지려고 노력해 볼게요. <laughs> 구독, 구독 me, follow follow me. 구독해 너에게 나 이 말 해줬으면.